국민의힘도 망하고 여러분들도 다 망합니다. 예, 제가 몰매 맞아 죽어도 좋아요. 예. 부정선거를 모른대요. 이 형편없는 국민의힘인가 하는 데서 <clears throat> 부정선거 없답니다. 대통령도 모르는 것 같아요. 예. 다 망합니다. 네. 이따위로 해가지고는 다 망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총선 다가오죠. 이거 총선 하나만 합니다. 예. 절대로 이백 석 어림도 없어요. 백팔십 석 어림도 없어요. 백육십 석 어림도 없어요. 백사십 석 어림도 없어요. 백 석 어림도 없어요. 팔십 석이나 구십 석 정도? 땅을 치고 후회해도 안 됩니다. 이제는. 저는 강서구 그렇게 도둑 맞은 후로 한 이, 삼 일 지나면은 대통령실이나 국힘 쪽에서나 한마디 할 줄 알았어요. 그대로 그냥 다 도매금으로 넘어가고 말았어요. 네. 한마디도 안 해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냥 큰 문제입니다. 큰일 났어. 예. 이 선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하나는요, 눈으로 다 보이는 선거가 있고, 눈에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 선거 두 가지입니다. 예. 눈으로 보는 선거는 뭐냐면은 초등학교 반장 선거. 예, 다 눈으로 확인합니다. 혹시 무슨 잘못이 있나 또 한번 헤아리고 헤아리고 그래가지고, 예,
면역이 필요한 현대인들.
예, 그, <clears throat> 같은 반 학생 다 보는 앞에서 합니다. 그게 진짜 선거입니다. 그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김대중이가 딱 생각했어요.
왜냐면 지는 빨갱이니까. 이 대한민국을 접수할 방법이 없으니까 슬그머니 전자개표기라는 거를 갖다가 극비리에 제작을 합니다. 제작해가지고 선거 일주일 앞두고 이거를 발표를 해요. 우리가 이거를 사용하겠다. 사용하는 이유는 일반 선거로 하면은 경비가 많이 든다. 인건비가 많이 들어간다. 인건비도 줄이고 경비도 줄이고 그 다음에 시간이 길다. 시간도 줄이고 요 세 가지 인건비, 경비, 시간 요런 이유를 딱 앞세워가지고서 이거를 했는데 이 멍텅구리 우리 우익 정권은 그냥 헷가닥 넘어가고 말았어요. 그런 설도 있어요. 그때 그거 맡았던 우익 금배지가 돈을 먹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예, 그저 이 전자개표기 제작회사 거기에서 그래가지고 예, 이게 그때부터 일이 시작된 겁니다. 네. 공병호의 말에 의하면은 선거 여섯 번 내리 부정선거가 있었다. 그런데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예. 지금요 아마 강서 가짜 도둑 보궐선거 이후로 이십이 일째 접어드는 날일 겁니다. 오늘 제가 확실히 몰라요. 이십이 일째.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후쯤이면은 무슨 말 한마디 하겠지. 이번 선거가 좀 이상했다. 아, 총선에서는 철두철미하게 이 선거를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말 한마디를, 말 한마디 나올 줄 알았어요. 안 나옵니다. 네. 이거 다 끝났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총선도 똑같이 합니다. 네. 조금 더 다름없이 총선도 똑같이 하고 더 어마어마한 방법으로 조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다 죽어요, 우리. 네, 저도 죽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죽습니다. 네, 여러분의 자녀, 손자, 손주 다 죽습니다. 네. 어떻게 무슨 방법이 없어요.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는 대통령 주변에는 다리 하나는 더블당에다가 딱 쟁겨놓고 왼쪽은 이쪽에 쟁겨놓고 도대체 이놈의 실체가 뭔지 알 수 없는 짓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네. 부정선거 전문가가 공병호 씨를 비롯해서 부정선거 전문가가 아주 손에다 들켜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정선거가 일어났고 몇 표를 여기서 덤으로 집어넣어가지고 더블당이 당선이 됐다. 그런데 그 당선되는 경로는 이러이러이러해서 했고, 그리고 중앙선관위 서버를 뒤지면은 모든 게 다 밝혀진다. 빨리 이거를 덮쳐야 된다. 얼마나 정확하게 아주 상세하게 이거를 잡아내는 방법까지도 제시했는데 들은 척도 안 합니다. 그건 물 건너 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누가 누구한테 돈을 먹었는지, 누가 누구한테 매수당했는지 그 내막은 저도 모르고 다 몰라요. 그러나 너무나도 이상한 겁니다. 너무나도 잘못되고 있어요. 우리 인명은, 우리의 운명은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부정, 부정선거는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두려워하는 도둑질입니다. 그 도둑질이 우리 눈앞에 어른거리는데도, 우리 눈앞에 있는데도 수치도 있고 그 과정이나 모든 게 다 있는데도 백 퍼센트 외면해버렸어요. 시끄럽다. 저는 부정선거가 없었다라고 계속적으로 말하면서 당을 흠집을 내는 그 몇몇 놈들을 이번에 에, 사면하는 걸 보고, 아, 이게 꼴이 이렇게 돼가네. 알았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에, 우리는 끝났습니다. 아마 이제 오늘이 이십이, 이십이 일째 한 일주일이 더 지나가더라도 이제 이미 기정사실화 해버리기 때문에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거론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영원히 그대로 쫙 총선으로 가고, 총선으로 가서 이제 대대적으로 더욱 간교한 방법으로, 더욱 노골적인 방법, 방법으로, 왜?
강서 부정선거 거기에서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더 악랄한 방법으로, 더욱 적극적인 방법으로, 더욱 어마어마한 방법으로 부정선거 합니다! 해요! 안 하겠어요? 안 하면 지들이 죽는데. 전과사범이 이렇게 법정에 끌려다니고 그저 재판할 때마다 새로운 범죄 사실이 드러나고 지금 이런데 안 하겠습니까? 아, 자기들이 죽는데 안 하겠어요? 어마어마하게 할 겁니다. 예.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린 끝났어요. 예. 제가 맞아 죽어도 좋습니다. 말은 사실대로 해야 되니까. 우리 끝났습니다. 희망이 없어요. 어, 어떡할 거예요, 이제? 어떡합니까? 뭐 방법 있어요? 방법 있는 분 한번 손 좀 들어보세요. 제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없죠? 왜냐면 제일 높은 데서 입 딱 다물고 있으니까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철석같이 믿던 정당에서 괜찮다! 그냥 넘어가자! 이러는데 방법이 있어요? 방법 없어요. 네. 아무리 여기를 수십만 인파가 메우고 부르짖고 이재명 구속하라, 문재인 구속하라 아무리 피가 터지게 부르짖어도 그냥 한 방에 가는 겁니다. 부정선거, 가짜선거, 도둑선거, 이거 한 방에 가는 거예요. 가는 거가 아니라 이미 갔어요. 예. 제가 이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모습이 보여요. 제 모습. 여러분들도 공중에 붕 떠가지고, 예? 다 우리 뒤집힌 겁니다. 나라가 뒤집혔어요. 선거 말고 뭐가 또 있어? 그게 우리의 전부인데, 선거가. 그래야 이 나쁜 금바지들 이걸 떨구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는데, 어? 선거를 두 번 맞은 것 가르쳐줬는데도 시침이 딱 되고 모르는 척하고 어떡합니까? 이걸. 네. 저는 미치도록 윤석열 대통령을 존경했던 사람입니다. 정말 훌륭하다. 다 훌륭해요. 근데 선거가 최고입니다.
선거 잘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죽을 수네, 이 양반이. 예? 아, 선거에서 이렇게 도둑질 당했는데 죽을 써! 입을 꾹 다물고 있어. 이거 어떡할 거예요? 우리 끝났습니다. 더 이상 길게 말씀 안 드립니다. 예. 이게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하세요. 예, 제가 거짓말입니까? 예? 제가 거짓말 했습니까? 손 좀 들어보세요. 제가 거짓말 했나? 대책이 없어요. 대책이. 이거. 그럼 어떡할 거야, 지금? 어. 야, 이거 큰 문제예요. 진짜. 예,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하십시오. 감사합니다.